누군가 미쳤다 할진 몰라도 리플 한 개의 가격 79만원까지 올라가게 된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미친 소리만이 아니라 이건 기술적 분석을 바탕으로 내놓은 해외 분석가의 의견입니다. 589달러까지 올라갈 수가 있다고 보는 게 이게 기술적인 분석이다. 현재 그뿐만이 아니라 이 고래들의 매집 속에서 앞으로 3만 퍼센트의 상승 가능성을 지니게 됐다. 여러분, 이게 그냥 떠드는 소리가 아니라 지금 나타난 일정 중에서도 오늘 터진 일입니다. 미국 현지에서 실시간으로 보도가 된 내용이죠. 한국어로 강제 번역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이 내용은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리플과의 항소심 때문에 잠재적인 합의를 논의하기 위해 긴급회의를 열게 됐습니다. 그것도 10월 6일, 이게 플러스 8시간에서 9시간 정도 되어야 되니까 현재 한국 시간으로 봤을 때 10월 7일 오전에 뜨게 된 긴급한 속보가 됐고요. 법률 전문가 의견으로는 SEC가 항소를 건 거는 큰 실수를 저질렀다. 현재 통계적으로나 판결문상 여태까지 판결이 나온 내용들 이것까지 다 더해보자면은 SEC가 너무나도 불리한 위치에 서게 됐습니다. 항소에서 이게 승리를 할 수 있는 확률 아무리 구해봐도 이게 8%밖에 안 된단 말이죠. 근데 이 8%도 너무 정확한 증거가 나왔을 때, 근데 그 명확한 증거가 나올 수 있다면은 그거는 그 증거, 증권법 관련한 증거, 이거는 이미 2년 전 아니면은 늦어도 1년 전엔 제출이 됐어야 한다. 판을 뒤집을 수 있는 확률도 이게 증거가 나왔을 때가 8%고, 그리고 여기서 8%도 법리적인 해석이 틀렸을 경우에, 판사가 잘못 판결을 했을 경우에 이게 가능한 경우의 수가 아니란 말이죠. 그리고 이제 SEC가 더 이상 코인을 규제를 하지 못한다. 그 규제 능력을 사라지게 만든다. 이걸로 인해서 결국에는 불장에 들어서게 된다. 그리고 증권법으로 간주됐던 코인들부터 올라가게 된다. 자, 증권법으로 간주됐던 코인들이 몇 개가 있죠? 증권성으로 분류가 됐던 코인들 지금 살짝 짚어보도록 할게요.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겁니다. 어디 가서도 돈 주고도 못 구할 만한 그러한 자료가 될 거예요. 리플이 가장 크게 수혜를 받지 못했던 거는 모두가 아는 사실이에요. 근데 여기서 에이다가 걸려 있어요. 정말 근본 코인이죠. 에이다, 칠리즈, 니어 프로토콜도 있습니다. 니어까지. 자, 얘네들만 일단 내놓고 볼게요. 시총이 좀 무겁고 그리고 펌핑력이 좋은 애들 위주로요. 니어 프로토콜 현재 3일 내내 상승 중입니다. 자, 그리고 절대 안 움직일 것 같다라고 보이는 코인 중에 에이다도 있어요. 시총이 되게 무거운 코인이죠. 얘도 역시나 3일 내내 상승 중에 있어요. 자, 그럼 우리 리플도 역시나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앞서 진행 중이던 코인베이스와 SEC, 자, 항소법원이 증권법 위반 기소 중에 일부를 기각 처리를 했습니다. 여러분, 양식 맞춰서 낸 거 받긴 받았는데 진행 안 한다는 걸 보고 기각이라고 합니다. 이미 기각 처리가 된 사례가 최근에 나오게 됐고요. 지금 SEC가 진행한 이 항소도 이게 기각이 뜨게 된다면 끝납니다. 4년짜리 악재가 아예 끝나게 돼요. 그럼 우리가 본 이 해외 분석가의 의견은, 이 기술적인 분석은 589달러까지 막 79만원까지 올라간다는 이 분석은 터무니없는 분석이 아니라 합리적인 분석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찾아오게 될 정말 제대로 된 호재거리 중에 하나가 될 거고요. 그리고 또 좋은 소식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은, 아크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게 얘는 지금 뭐 하루가 멀다 하고 막 20% 30% 이런 식으로 상승하고 있죠. 오전 9시 기준이 업비트기 때문에 현재 막 4% 5%밖에 안 보이는 겁니다. 1일 12시간 기준으로 봤을 때는 22% 이상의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내려오지 못하는 코인이 아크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가 얘는 재료가 자, 대출 플랫폼입니다. DeFi 대출 플랫폼 아크. 이거 DeFi 대출 플랫폼이면은 은행이랑 송금은 당연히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을 텐데 이거 기본적인 거죠. 여러분, 아크 오르기 전부터 외쳤던 채널 바로 여기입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라고 어필하는 거 맞아요. 이보다 더 정확할 수가 없으니까요. 오후 1시 36분에도 아크 같이 잡아야 해요. 저는 460원부터 단타를 진입을 하겠다. 1시 36분 상승이 나오기 전부터였죠. 1시 36분 요즘이 올라가는 시간부터 가격까지 여러분들한테 틀릴 수가 없는 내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010-6681-2441 개인 번호 당당하게 오픈하고 말씀을 드렸죠. 욕을 먹게 될 걸 알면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내려갈 코인이라면 아예 언급을 안 했을 텐데요. 게다가 바로 22시간 전의 영상입니다. 아크 600원인 거를 왜 갑자기 끄집어내서 대출 플랫폼이라고 이 아크의 재료를 말할까요? 영상 중간 끝나는 부분 구독, 좋아요, 에? 봐요. 쉽게 팔면 안 되는 코인, 2000% 3000% 올라갈 코인 정말로 많이 남아있습니다. 정말로 많이 남아있다고. 기가 막혔어 그냥. 아크 이름만 보고서도 딱 알아서 그냥 이 코인은 이렇게 된다, 오른다. 010-6681-2441 시드가 10,000원이어도 상관이 없다. 2천만원, 1,000만원 이거는 시드가 2만원부터 20만원부터 이렇게 시작한 사람들도 누구나 해낼 수가 있는 일이다. 이 새벽 내내 들어온 문자들을 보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또 사연 신청을 남겨주셨어요. 이분들 다 읽어보고 또 올라갈 코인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 뭐 70% 80% 이상 올라갈 코인들 당연히 또 말씀드릴 겁니다. 그런데 일단 월화수 딱 이렇게 3일 동안만 종합을 한 다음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놓으신 분들이 맞다면은 010-6681-2441 좀 크게 띄워드릴게요. 저한테 문자로 지금 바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바로 남겨놓으세요. 딱 월화수 3일 동안 받도록 할게요. 010-6681-2441. 자, 문자로 저한테 구독 이렇게만 남겨놓으시고 양심과 이성을 걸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려갈 코인을 언급하게 된다면은 익명성에 노출돼서 그대로 욕을 먹게 되는 건 바로 제가 될 걸 알면서도 100% 무료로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게 왜 너 이거 무료로 알려주냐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진행해야지 돈을 받고 정보를 판다고 하는 그런 나쁜 업자들이 굶어 죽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야지 선한 영향력이고 조금이나마 사회에 도움을 끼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이렇게 유튜브를 진행하게 된 겁니다. 힘들어하지 말고 지치지 마요. 1억을 벌었다 해서 이게 바로 은퇴가 가능한 게 아닙니다. 사실 뭐 1억 갖고 서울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없다고 보죠. 뭐 도사 감사하다고 병원에 누워서 힘들어하는 시기에 크림 됐다고. 그쵸? 힘들다고 손을 놓고 가만히 계신 게 아니기 때문에 벌어갈 수가 있던 겁니다. 지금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본인도 가만히 있을 건지, 그냥 벌 건지, 아니면 그냥 놀 건지, 조금 이 중에서는 본인이 할 수 있는 일이 너무나도 많은데 손 놓고 가만히 있지 말고 지금부터라도 움직여서 적극성을 갖고 제발 좀 벌어갈 수 있는 그러한 사이클에서는 제발 벌어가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010-6681-2441 개인 번호입니다. 문자로 지금 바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고 구독 좋아요 누르신 분들만 참여를 하시길 바랄게요. 월화수 딱 3일 그 지난 다음에 들어온 문자 다 누락 처리가 될 확률이 너무나도 높다는 점. 그리고 오늘 밤 내일 밤 잠을 포기해서라도 지금 다 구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코인을 하다 보면은 이게 밤의 변동성이 너무 세기 때문에 잠을 포기해야 되는 건 맞아요. 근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까지 잠은 포기하지 마시고 잠은 제가 대신 포기할 테니까 아무 걱정 말고 힘들어하지 말고 지치지 말고 지금 바로 움직이시길 바랍니다. 자, 010-6681-2441 외워버리세요. 들어오는 문자 구독 이 두 글자 보고 구독자분이 맞다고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